야, 삼겹살. 야, 이 소리. 야, 정말 아름답네. 이 소리가 나의 마음을 울리는구나. 삼겹살 뒤집기 진행시켜. 아, 이 혼삼. 삼겹살은 혼자 먹어야지. 이 너무 맛있는 이 삼겹살을 누구한테 나눠줄 수 있을까? 난 없지. 그래서 오늘도 난 혼자 삼겹살을 진행시켜. 익어가는구나. 너가 내 속에 들어오기 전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자, 뒤집어 볼까? 다 익었네. 좋았어. 내 입으로 진행시켜. 아, 이 식도를 타고 흘러내리는 이 육즙과 기름의 조화 너무 좋아. 좋았어. 야, 그 다음엔 소주 진행시켜. 소주는 뭐지? 가루 아니지. 세로! 진행시켜! 내 속으로 들어와. 세로야! 세로로 생긴 내 식도로 들어오렴 세로야. 아, 역시 소주는 세로야.
엔소울?
어! 누구야? 희랄! 어, 희랄.
어? <laughs>
어, 웬일이야?
어, 네가 보이길래 오늘도 인사했어.
아, 정말? 아, 내가 보였어?
응.
뭐지? 마치 나를 따라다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
<laughs> 아니야, 무슨, 그냥, 그럼.
아, 이거 우연이지? 어, 그래. 그러면 한 잔 진행시켜야지.
근데 이거 삼겹살이야?
삼겹살이지.
나 이거 먹어도 돼?
아, 진행시켜. 자, 받아.
어.
새로 좋아해.
응.
소주는 뭐라고?
가로? 아니, 아니, 세로.
아, 그래. 너 안 되겠다. 두 잔 먹어.
그래. 자, 너도. 짠.
짠! 아!
지기네. 아, 아, 쓰다.
사장님! 여기! 달리 달리 달고 단! 사이다 하나 진행시켜! 영차! 아. 어, 희랄아. 사이다 어때?
어, 고마워.
<laughs> 그러면은 우리 이번엔 삼겹살 한 점 진행시킬까?
응.
자,
아,
네가 먹어! 내가 너 먹여주냐?
어, 알았어. 내가 먹을게.
어, 그래.
음, 맛있다.
맛있어?
응.
좀 빨리 먹어줄래? 나 괴담 진행시켜야 되는데.
그래.
좋았어. 괴담 진행시켜.
야, 이거 진짜 실제로 있었던 사건인데 일본 홋카이도에서 있었던 사건이야. 그 한 정신병원에 격리된 생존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해준 얘기거든. 그 뭐 물론 정신병원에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사건 자체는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이래. 다이세츠산 산막 살인 사건이라고 홋카이도 신문 과거 기사에도 찾아보면 나온대. 그 남자가 그 사건에서 살아남은 건 확실하다는 거. 사건의 시작은 이랬어. 그 남자가 삿포로 중심가에 있는 한 고서점에 우연히 들어갔대. 지금은 없어진 가게래. 책들을 보다가 무심코 한 권을 꺼냈는데 그 틈에서 대학 노트가 떨어진 거야. 이게 뭔가 싶어서 펼쳐보니까 놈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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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는 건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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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무서운 내용이 처음부터 끝까지 빽빽하게 적혀 있었대. 되게 기분 나쁘지 않아? 그 남자도 소름이 돋아서 가게 주인한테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런 게 왜 있어요? 하고 물었대. 그랬더니 가게 주인이 아! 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노트를 빼앗더래. 그러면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건 파는 게 아니라고 그랬대. 그러고 나서 그날은 그냥 돌아왔는데 그 남자는 그 노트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더래. 놈이 대체 뭘까? 노트를 쓴 사람은 지금 살아있을까? 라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대. 결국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계속 그 고서점에 갔대. 약 일주일 동안. 그래서 가게 주인한테 계속 물어보니까 진절머리가 난 주인이 드디어 입을 열었대. 아니 자네 그렇게 알고 싶어? 그럼 팔월 이십삼일에 다이세츠산 산 중턱에 있는 산막에서 묵어봐. 단 후회해도 나는 모른다. 라고 했대. 봐봐, 여기까지 들으면 이게 안 갈 수가 없잖아. 그래서 남자는 친구 네 명을 꼬셔서 다섯 명이서 그해 팔월 이십삼일에 등산을 떠났대.
남자 세 명에 여자 두 명. 그렇게 순조롭게 산막에 도착했어. 여자 둘은 차 준비해 올게 하면서 일 층에서 준비를 시작했고 남자들은 이 층 침실로 올라가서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대. 그러고 남자는 창가에 앉아서 경치를 보고 있었어. 한 오 분쯤 지났을까? 똑똑. 침실 문 반대편에서 소리가 났어.
저기, 문 열어줘. 차 타왔어.
어, 저기 문 열어줘. 차 타왔어. 아래층에 있던 여자의 목소리였어. 손에 접시를 들고 있으니까 스스로 문을 못 여는 것 같았지. 당연히 문 근처에 있던 친구가 문을 열었어. 그 순간 쿵! 그 녀석의 머리가 떨어졌어. 근데 이상한 거야. 얼굴이 여자 얼굴인데 정확히 말하면 목이 잘려나간 남자 몸 위에 여자의 잘린 목이 올려져 있는 거야. 목 아래에서 끊임없이 피가 흐르고 있었대. 손에는 뭔가를 들고 있었고 목만 남은 여자의 눈은 원망스럽다는 듯 방안을 계속 보고 있었어. 그리고 그 녀석은 묻지도 않고 방 중앙에서 짐 정리를 하던 친구의 목도 잘라버렸어. 그 순간 남자는 정신없이 창문으로 뛰어내렸대. 그렇게 구사일생으로 도망을 쳐서 등산로에서 우연히 만난 등산객에게 구조를 요청했어. 모르는 사람이 친구들 목을 잘라 죽였어요 라면서. 반신반의하던 등산객이었지만 서둘러 같이 산막에 가봤대. 그리고는 그 끔찍한 광경에 주저앉고 말았어. 일 층에 여자 두 명이 목이 잘린 채 죽어 있었던 거야. 경찰이 출동했고 남자는 창문에서 뛰어내리느라 다리가 부러져서 병원으로 옮겨졌어. 현장 검증 결과가 더 소름이 돋았는데 네 명의 시체가 너무나 날카롭게 잘려 있어서 출혈도 거의 없었대. 그게 어떤 흉기를 쓴 건지 경찰도 전혀 알 수가 없었다는 거야. 그리고 가장 이상한 건 희생자들의 머리가 하나도 발견이 되지 않았대. 사건은 점점 미궁으로 빠졌지. 생존자는 병원 침대에서 벌벌 떨고 있었어. 그때 간호사가 링거를 바꾸러 왔는데 똑똑. 예, 누구세요? 예, 들어오세요.
근데 문이 안 열려. 그리고 대신 목소리가 들려왔어. 아, 이 방에 입원하고 있는 사람이 어머니입니다. 짐을 들고 있어서 죄송한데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라고. 남자 어머니의 목소리였어. 분명히. 근데 그 어머니는 도쿄에 있었어. 근데 여기는 홋카이도 아사히카와인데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없었지. 그리고 애초에 누가 연락을 한 거지? 남자는 뭔가 부자연스러움을 느꼈어. 그때 간호사가 네, 지금 열게요 하면서 문으로 다가가자 안 돼! 열어선 안 돼! 라고 소리를 치려는 순간 쿵! 하고 간호사의 목이 떨어졌어. 남자는 그제서야 깨달았어. 그 녀석은 스스로는 절대로 문을 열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 녀석은 어떤 사람의 목소리도 흉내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녀석은 온갖 구실로 문을 열게 만들려고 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녀석은 자신의 존재를 안 사람을 죽일 때까지 계속 쫓아온다는 것. 남자는 그때 침대 커튼 속에서 그만 기절해버렸대. 아마도 그래서 살았나 봐. 하지만 그 이후로 남자는 문이 있는 곳 근처에는 절대 갈 수가 없게 됐어. 걔 지금도 정신병원 쇠창살 안에서 대학 노트에 이렇게 적고 있대. 처음 고서점에서 발견한 노트의 주인과 똑같이. 놈이 온다, 놈이 온다, 놈이 온다, 놈이 온다. 나도 이 얘기 처음 들었을 때 정말 소름 돋았어. 설마 내가 있는 곳까지는 안 오겠지? 했는데 이 얘기를 친구 두 명한테 해줬거든? 그때 얘기가 끝난 게 새벽 다섯 시였어. 그때 갑자기 집 초인종이 울리는 거야. 벌벌 떨면서 현관으로 가봤어. 그때 야, 나야 나! 나 네 친구! 누구야? 하면서 문 열어줘! 라는 소리가 들렸어. 도쿄에 취직한 친구의 목소리였어. 이런 얘기를 한 직후라 우리 셋 다 초조해하면서 살짝 잠금만 풀고 문 열려있어 라고 소리쳤지. 그랬더니 선물을 잔뜩 들고 있어서 문 열어줘. 야, 문 열어달라고 하는 거야. 그 말을 듣고 우리 다 벌벌 떨고 있었는데 친구 하나가 재치를 발휘해서 뒷문을 살짝 열어봤어. 그러고 그 친구한테 야, 문이 고장난 것 같아. 뒷문 열어뒀으니까 뒷문으로 들어와 라고 한 거지.
지금 생각하면 정말 들어오면 어쩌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그러고 아침까지 우리 셋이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벌벌 떨었어. 그러고 나서 한 열 시쯤이 돼서 그 문을 두드렸던 친구한테 전화를 해봤지. 그랬더니 그 친구가 어? 나 지금 도쿄에 있는데 왜? 라고 했어. 그 말을 듣고 우리는 정말 오싹했지. 지금도 반은 믿기고 반은 안 믿기는데 난 그 이후로 절대 함부로 누굴 위해서든 문을 열어주는 일이 없어졌어. 너도 조심해. 특히 밤에 누가 문 열어달라고 하면 한 번쯤은 의심해봐야 돼. 어, 희랄아, 너 조심해야 돼. 들었지, 지금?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그래. 너 또 막 누가 초인종 누른다고 반가워서 희랄랄라 거리면서 문 막 열어주지 말고.
응. 괜찮아. 난 내가 죽이면 돼.
어?
어, 한잔해.
어, 어, 그래요.
자.
어, 어, 어. 그럴까? 어, 어, 너도 한 잔 받아.
응.
어.
응.
자, 어.
짠.
어, 짠. 아.
죽이네.
어? 죽인다고?
내 할게. 이거 진짜 들으면서 소름 쫙 돋았던 얘기야. 몇 년 전에 그 일했던 병원이 도호쿠 쪽 시골이었거든. 진짜 깡촌. 산속에 있는 그런 곳 있잖아. 거기서 같이 일했던 아저씨한테 들은 건데 꽤 오래전 일이라고 하더라고. 그때가 추석 연휴 기간이었대. 병원 근무는 연휴가 뭐고 없잖아. 그날도 여느 때처럼 근무 끝나고 병원에서 나왔는데 막차 시간까지 딱 십오 분 남은 상황이었대. 아니, 병원에서 오 분 정도 걸으면 작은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는데 그 안은 너무 어두워서 아저씨는 밖에 나와 있었대. 산길이라 진짜 칠흑같이 어두운데 저쪽 가로등 불빛이 조금 닿는 곳에서 아저씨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워크맨으로 음악 듣고 있는데 마을 쪽에서 차 한 대가 오더래. 그리고 그 차가 아저씨 바로 앞에서 멈추더니 창문을 내린 거야. 뭐지? 하고 보고 있으니까 안에서 남자가 얼굴을 내밀었대. 저기 연휴 이용해서 놀러 왔는데요. 애가 갑자기 열이 나버렸어요. 응급실 가려고 했는데 길을 잃어서요. 어떻게 가야 마을로 나갈 수 있을까요?
근데 이상한 게 차 안에서 에어컨 찬바람이 밖으로 엄청 나오고 있었대. 무더운 여름밤인데도 밖에 있던 아저씨조차 춥다고 느낄 정도로 세게 틀어놨던 거야. 차 안을 쓱 보니까 네 명 가족이었대. 운전석에 아빠, 조수석에 엄마, 뒷좌석에 남자애 하나 있었는데 네다섯 살쯤 돼 보였대. 그리고 그 옆에 담요를 푹 뒤집어 쓰고 누워있는 어린 아이가 있었어. 차 안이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았는데 남자애가 이 추운 차 안에서 담요 덮고 있는 아이한테 필사적으로 부채질을 하고 있더래. 계속 부채질하면서. 아저씨는 아이가 아파서 그런가 보다 했대. 그래서 친절하게 알려줬지. 조금만 더 가시면 유턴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까지 갔다가 지금 왔던 길로 돌아오세요. 중간에 새로 생긴 도로가 있으니까 거기를 똑바로 가시면 마을이 나와요. 거기서 응급병원 찾으시면 돼요. 친절하게 길도 자세히 알려주고 어디에 응급병원 있는지까지 다 설명해줬대. 아, 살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부부가 고맙다고 인사하고는 차를 몰고 갔어. 그리고 조금 후에 버스가 와서 아저씨는 그거 타고 집에 갔고. 그렇게 그날은 끝났어. 계절이 지나서 다시 가을이 됐다. 산나물 캐는 시즌이거든, 그때가. 지역 사람들은 물론이고 다른 지역에서도 산나물 캐러 사람들이 많이 와. 그날도 아저씨는 일 때문에 버스 타고 산길 지나가고 있었는데 현지 경찰차가 여러 대 왔다 갔다 하더래. 산나물 캐러 왔다가 누가 조난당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대. 아저씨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평소에 알고 지내던 버스 기사님한테 물어봤어. 조난이라도 당한 건가요? 그런데 기사님이 예상 밖의 대답을 하더래. 아니, 아니야. 오늘 아침에 저쪽 산에서 아이 시체가 발견됐어. 예? 자세히 들어보니까 산나물 캐러 온 사람이 시체를 발견했대. 산속에서 뭔가에 걸려 넘어졌는데 뭐지 하고 돌아보니까 일부가 백골화된 아이 시체가 있었던 거야. 아니, 묻혀있던 아이 시체를 야생동물이 파낸 건지 뜯어먹은 흔적도 있었다더라. 아, 그 얘기 듣는 순간 아저씨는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대.
범인은 얼마 안 가서 체포됐어. 그런데 그 범인이 누군지 아는 순간 아저씨는 정말 할 말을 잃었대. 그날 밤 자기한테 길을 물어봤던 그 부부였거든. 밖에서 딸아이를 얼떨결에 죽게 만들었다? 잡히기 싫어서 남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묻었다. 부부의 진술이 이랬대. 아저씨는 한동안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어. 그런데 며칠이 지나고 문득 소름 끼치는 생각이 들었대. 그날 밤 그 사람들이 나한테 마을 가는 길을 물어본 건 아이를 살리려고 응급실 가려던 게 아니었던 거 아닐까? 어느 길로 가면 남의 눈에 띄지 않고 아이를 버릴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는지 그걸 물어본 건 아니었을까? 생각해봐. 아저씨가 알려준 길의 반대 방향으로 가면 마을에서 점점 멀어지잖아. 산속 깊숙한 곳으로.
야, 이거는 뭐 귀신 얘기가 아니라 그냥 진짜 현실 어떤 공포네.
음, 그렇지.
그럼 그 부부가 아이를 결국에는 의도적으로 살해를 해서 그날 산속에 묻으려고 하고 있었다는 거네.
뭐 그런 셈이지.
근데 부채질은 왜 했지?
죽었으니까 뭐 냄새나 뭐,
아, 사체에서 나는 냄새를 환기시키려고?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썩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 에어컨은 최대로.
아, 맞네.
그치? 어.
부패될까봐.
그럼
그러면은 아이를 이미 죽은, 죽인 지 좀 됐었나 보다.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생각해봐.
어.
그 꼬맹이 아이도 알고 있었던 거
응. 어.
그거겠지.
그러게.
그 아이 어떻게 됐을까?
글쎄, 모르지.
아, 좀 무섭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소름이 돋네.
음.
아, 아, 무서워.
어, 무서워.
우리, 어, 그래, 짠하자.
짠하자, 짠. 어, 자.
짠, 짠.
나도 줘야지.
어, 어, 어.
짠.
어, 짠. 아, 야, 어우, 온기가 돈다.
어,
아우, 소름이 돋아가지고.
어, 따뜻해진다.
야, 한 잔 더 하자. 어, 어, 자, 자, 짠.
응. 짠. 아.
아우, 야, 역시 소주는 세로야. 근데 따를 땐 가로로 따르거든? 되게 세로 가로 하지 않아?
<laughs>
아니, 뭐야, 뭐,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어? 세로야, 가로야.
세로지.
아, 그래? 그럼 우리, 짠!
짠.
자! 야! 죽인다!
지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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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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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뭐지?